그래서 이거를 이 떨어지는 거를 더 빨리 하려고 하다 보면 이 힘 때문에 내가 이렇게 끌려가는 거예요.
네.
오히려 저는 이걸 떨어뜨릴 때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여기서
네.
안 가려고 버티는 느낌이에요. 그래야지 이게 들어와서 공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내가 먼저 돌았다는 느낌이 아니고 갔는데
네.
끌려갔다는 느낌.
네.
나는 마치 투포환 선수가 투포환을 던졌어. 던지는데
네.
몸이 빨리 돌면 투포환을 못 던지는 거죠.
네.
투포환을 던지고 하고 제자리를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나중에 이렇게 끌려가는 동작으로 나오는 거지 내가 빨리 도는 게 아니에요. 횡으로 도는 거는 절대 빨리 도는 게 아니에요. 분명히 돌긴 돌지만 획 돌았다는 느낌이 아니고 상체는 쳤는데 뭔가 슬로우 모션이 되는 느낌이잖아요. 보시면 비디오를 봐도 뭔가 이렇게 이런 느낌이지 내가 이렇게 돌아간 느낌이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횡으로는 빨리 돌면 안 돼, 절대로. 그러니까 지금도 이렇게 먼저 도는 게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도는 거는 조금 하고 수직으로 떨어뜨리는 걸 더 많이 해요. 수직으로 떨어뜨릴 때 채가 너무 뒤에 가 있으면 제자리로 돌아오기가 힘들거든. 그러니까 자꾸 자기 몸 앞에서 그냥 이런 느낌이 나야 돼요. 내가 이렇게 들었으면 아까 제가 얘기도 시켰지만 워낙 일로 가시니까
네. 네. 네.
이런 느낌이 나요.
네.
이거는 계속 여기 있는 거죠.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 있는 거.
네.
그러니까 이거를 돌렸기 때문에 일로 온 거지.
네.
이렇게 간 게 절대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하는 느낌으로는 그냥 이렇게 해야 한다는 거죠. 오히려 이런 느낌이 날 정도로. 그래야 여기는 회전량이라는 게 사람이 쉽게 안 바뀌어요. 어려워요. 이거를 많이 돌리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가는 느낌이 들어도 괜찮으니까 자꾸 똑바로 드는 느낌을 네, 이런 느낌.
A ver.
Bien.
그대로.
El equipo.
그대로 올라가고 지금 제자리 돌아온 거잖아. 내가 원래 여기서 시작을 했으니까 들어 올렸고
Ya lo tenemos más.
Hay ningún
돌아오면 맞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느낌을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오는 거죠. 올라갔다가 갔다가 돌아오는 거죠. 내가 팔에 간격이 넓어졌다가 넓어졌다가 좁아지고 넓어졌다가 좁아지고, 자꾸 도끼질 얘기하는 이유가 도끼질을 이렇게 할수록 더 어려워지듯이 도끼질을 그냥 들었다가 이거죠.
Sí.